두번째 카메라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현재 이 지금 찍고 있는 요 카메라는 캐논 700D고요. 그런데 어찌하여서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소니 알파 5100을 따로 또 샀냐? 컴팩트함? 그러니까 크기가 조금 크기 때문에 어찌됐건 외부에서 촬영할 때 조금의 제한사항이 걸리는 건 사실입니다. 뭐 뛸 때나 움직이는 걸 할 때, 뭐 다른 더 상위 제품 쓴다라면 사실 상관은 없지만, 일단 어쨌든 제가 이 제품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제한사항이 있어서 새로운 요 제품을 하나 샀습니다. 바로 리뷰해 보도록 하죠. 자, 제품 하나하나 열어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게 산지 지금 한 달 정도 돼가지고 따로 일단은 카메라는 빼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 겉에 박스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 옆에 어떤 물품이 있는지 자 보여주고요. 자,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이렇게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자, 한번 박스를 열어보죠. 소니 알파 5100이고요. 1650 렌즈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세트입니다. 자, 일단은 또 역시나 열어보면, 자, UV 필터. 요건 제가 따로 구매한 거거든요. 요거 따로 구매. 소니 알파 5100은 40.5mm UV 필터 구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UV 말고도 다른 필터들이 있는데 구경을 좀 잘 봐야 된다는 거. 40.5mm를 쓰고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역시나 카메라, 어떤 카메라를 열어도 있는 것들, 액세서리, 뭐 어떤 거, 렌즈, 뭐 설명들, 각종 액세서리 필요 없고요. 자, 아마 박스는 되게 간단할 겁니다. 자, 이거는 배터리 충전을 위한 제품 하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걸 연결해주는 케이블 하나, 그리고 이렇게 넥 스트랩 하나 있고요. USB 케이블 하나 있고요. 자, 박스 안에는 별게 없네요. 자, 구성품을 한번 제대로 보겠습니다. 카메라 렌즈와 바디가 하나 있고요. USB 케이블 하나 있고요. 충전기 하나 있고요. 그거에 연결한 케이블, 그리고 목에 거는 스트랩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설명서들 있고요. 얘는 치워두고, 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다 카메라라면 거의 공통적으로 있는 거니까 큰 의미는 없고, 자, 바로 카메라를 보겠습니다. 자, 일단 카메라 렌즈는 1650이라고 해서 예, 번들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가장 기본적인 렌즈만 샀고요. 뭐 옆에도 보시면, 옆에 보시면 여기에도 또 제가 한번 열어보진 않고 마운트하는 이 버튼인 것 같네요. 또 예, 버튼인 것 같고. 자, 여기 저도 한번 열어보진 않았거든요. 요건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예, 미러리스 카메라 이기 때문에 아마 그렇죠, 간단하죠. 센서 이렇게 했고, 예, 거울이 있거나 그래 보이지 않네요. 자, 이제 이거 열고 닫는 거, 아, 이렇게 간단하게. 자, 여기 UV 필터 제가 착용해 놓은 상태이고요. 네, 이건 빼볼까요? 예, 이렇게. 자, 그냥 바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옆에 요것만 확인하고 가죠. 여기 케이블하고, 예, 연결하는 것들, 그리고 메모리 칩 하나 제가 사서 넣어놨고요. 자, 뭐 다른 것들은 뭐 여기 배터리 넣는 공간, 여기 배터리 넣는 공간 이렇게 배터리 하나 있고요. 예, 이렇게 미리 제가 착용해 놨습니다. 자, 바로 열어볼까요? 예. 자, 이렇게 소니 알파 5100 아주 컴팩트한, 예, 조그만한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뭐 많은 유튜버 분들도 사용하고, 예, 일반 카메라 그냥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초점을 굉장히 빠르게 잡는다라는 거. 카메라 한번 찍어볼까요? 자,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죠. 뭐 카메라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왜냐, 가격은 지금 이거랑 소니랑 캐논이랑 되게 비슷한데, 화소 자체는 얘가 2400만 이렇게 돼가지고 얘보다는 조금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도 아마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물론 DSLR만의 장점, 캐논만의 장점은 있겠지만. 자, 그리고 요것의 가장 큰 장점은 사실은 요겁니다. 솔직히 요 다음 모델들이 요게 안 돼요. 요게. 예, 이렇게 틸팅 되는 요것들이 안 돼가지고, 예, 이렇게 180도 요거 뭐 6300, 6500들은 아마 한 여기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그런데 요 제품은 여기까지 된다는 거. 그리고 요 전 모델인 알파 5000에서는 요건 되지만 터치가 안 됩니다. 예, 지금은 터치가 되지만, 예, 그거에선 터치가 안 돼가지고 요것은 그게 제일 장점이라 가격을 좀 더 주더라도, 예, 사게 됐습니다. 괜찮죠? 예. 딱 잡고 제가 손이 한 15cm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한 15cm 정도 되는데 제 손에 들어올 정도는 거의 굉장히 작아서 지금 막 촬영 소리 나죠. 예. 이게 터치만 해도 촬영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도 하지만 자, 바로 촬영이 돼요. 아주 좋습니다. 자, 너무 좋죠? 가격은 제가 이거를 저는 방문 주문해서 샀는데 한 50만원 정도에 샀습니다. 물론 지금은 가격이 조금 더 떨어졌을 거예요. 뭐 한 40만원 후반대? 뭐 싸게 사면 더 살 수도 있겠지만 저는 한 50만원 정도에 샀다라는 거, 렌즈 포함해서요. 가격이 조금 떨어진 면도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리뷰했고요. 뭐 처음 카메라를 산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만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알 수 있지 않을까. 뭐 기능 같은 것들이야 뭐 카메라가 대동소이하고. 하나만 더 볼까요? 지금 생각나는데 매뉴얼 한번 보죠. 과연 캐논과 얼마나 다른지. 저도 사실 한 번도 안 봤는데, 카메라 설정, 정의, 무선, 그리고 요것도 하나 더 있는 게 뭐냐면 무선이 됩니다. 예, 어플 받아서 여기 자체에서 바로 핸드폰이나 다른 기타 등등으로 보내서 사진을 바로바로 전송할 수 있다는 거 하나의 장점이 되겠고요. 요렇게 뭐 횡비, 뭐 형식은 어떻게 할지, 뭐 정목 형상 이런 각종 설정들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돌아가면서 돌릴 수도 있고, 자, 설정, 와이파이, 스마트폰, 컴퓨터, 그리고 삭제 어떻게 하는지, 뭐 모니터 밝기라든지 수동이든지 뭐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야겠다, 근데 가성비를 따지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카메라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참. 예, 마지막이 아니고요. 요 가방을 안 봤네요. 예, 가방 하나 보고 시작할게요. 소니 가방은 미러리스라서 그런지 가격도 싸고, 예, 크기도 조금 작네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까지만. 뭐 크기 자체로는 제 마음에 좀 쏙 듭니다. 왜냐, 캐논 카메라가 조금 커 보였거든요. 뭔가 그냥 비디오 카메라가 있을 것만 같은, 예, 캠코더가 있을 것만 같았는데 이거는 크기가 좀 작아가지고. 자, 열었고요. 자, 가격이 이게 한 10,000원? 20,000원 했나? 뭐 그렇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은데. 자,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크기가 크진 않습니다. 자, 저도 한 번도 안 열어봤기 때문에. 자, 여기 묶여 있고요. 자, 이렇게 크기도 크지 않고 이렇게 열려 있네요. 아하, 이거 한 번 여는 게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번 열게끔 되어 있고, 설명서 가운데는 역시나 찍찍이로, 예, 위치를 조절할 수 있게끔 아마 이렇게 지금 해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넣는 것 같은데, 아주 간단하게 렌즈 하나 정도 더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옆에 공간들 가방 하나 있고요. 여기에, 예, 하나 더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네요. 컴팩트한 소니 알파 5100 이었습니다.